이 여자는 경찰 앞에서 재벌 총수가 자기 마음을 훔쳤다고 말했다. 알고 보니 그녀는 묘족 성녀로 혈통 계승의 중책을 맡고 있었다. 장로는 임무 실패 시 몸속 성물이 그녀를 죽일 거라고 경고했다. 세상 물정 모르는 성녀는 성물 샤오셩셩을 지니고 남편을 찾아 하산했다. 하지만 그녀는 도시에 들어서자마자 엮이면 안 될 남자와 마주쳤다. 성물이 깨지자 소녀는 혼란에 빠졌고 문제는 이제 시작일 뿐이란 걸 몰랐다. 그녀는 급히 눈앞에 총수를 붙잡고 자기 물건을 되찾으려 했다. 당황한 소녀의 손은 총수의 허벅지를 잡았다. 총수 비서는 그녀를 꽃뱀으로 오해했다. 곧이어 경찰이 도착, 성녀를 경찰서로 연행했다. 신문받는 소녀는 진지하게 총수가 자기 보물을 훔쳤다고 말했다. 경찰이 뭐냐고 되묻자 소녀는 총수가 자기 마음을 가져갔다고 했다. 그 말에 두 경찰관은 즉시 당황했고 이 사건을 어떻게 판결해야 할지 몰랐다. 같은 시각 총수는 집에서 갑자기 코피를 흘리며 고통스러워했다. 소녀는 성물이 총수 몸에 들어갔음을 깨달았고 곧 생사의 위기가 닥칠 것을 직감했다.